종류부터 써보면 X가 원자, 나머지 두 개가 이온입니다. 전하는 원자는 없고 Y 플러스는 플러스 이, 제트 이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이입니다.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니까 전자의 수와 양성자 수가 같아야 합니다. 전자가 일곱 개가 있는 X는 양성자도 일곱 개가 있습니다. Y 플러스는 전자가 열 개가 있는데 전하가 플러스 이가 되었습니다. 그것은 양성자가 전자보다 두 개 더 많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Y 플러스의 양성자 수는 십 더하기 이 해서 십이입니다. 제트 이 마이너스는 전자가 열 개가 있어서 전하가 마이너스 이인데 이것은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전자가 양성자보다 두 개 더 많기 때문입니다. 제트 이 마이너스의 양성자 수는 십 빼기 이 해서 여덟 개입니다. 질량수는 양성자 수 더하기 중성자 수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X는 칠 더하기 칠 해서 십사, Y 이 플러스는 십삼 더하기 십이 해서 이십오, 제트 이 마이너스는 팔 더하기 팔 해서 십육입니다. 기역, 질량수는 X가 가장 작다. 맞습니다. 니은, 원자 번호는 Y 플러스가 가장 크다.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수와 같습니다. Y 플러스가 가장 큰 것이 맞습니다. 디귿, 제트 이 마이너스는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가 같냐? 양성자 수가 여덟 개, 중성자 수 여덟 개니까 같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